핸드브레이크. 작품이라고 부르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. 96년작입니다. 코드명 993을 베이스로 했던 911 터보 모델인데요. 청담 스튜디오에 이 차량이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. 이때까지가 바로 이 공랭식 터보 세대의 마지막 모델이었었죠. 이 앞부분에 있는 디자인은 어떤 냉각용에 대한 그 개구부를 크게 설정을 해놓지 않은 그런 디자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이 차에는 냉각수가 들어가지 않고 라디에이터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죠. 이 차의 엔진 온도는 여전히 엔진 오일에 의해서 관리가 되고, 그래서 아래쪽에 이 그릴 부분을 보게 되면 엔진 오일 쿨러가 있는데 이 쿨러가 좌우의 대칭 형태로 각 하나씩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이런 어떤 펜더와 범퍼와 이 본네트에 만나는 이런 parting 라인들, 이런 라인들도 약간 좀 이렇게 서로 선이 교차되는 듯한 이러한 형태의 이 디자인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렇게 공기가 살짝 들어갈 수 있는 inlet을 만들어 놓은 디자인도 993 이후로는 저런 형태를 찾아볼 수가 없죠. 그리고 독특하게도 도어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그 깃발 형태, flag 형태의 사이드미러 형태를 마지막으로 보여줬었던 모델이었었고, 993 카레라 모델들과 달리 더 넓은 엉덩이를 가지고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. 이 라인은 이건 아마 카메라로도 충분히 표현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지금 992가 이렇게 쭉 가로로 그 빨간색 띠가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테일 램프를 가지고 있잖아요. 사실 그 디자인의 어떤 유산이 이 993 대 터보에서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 993 터보는 고래 꼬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던 이런 윙을 가지고 있죠. 한 덩어리거든요. 이 윙의 면적은 요즘 나오는 슈퍼카들의 윙도 이 정도의 크기는 잘 없는 것 같거든요. 이 곡선을 좀 보세요. 이게 90년대면 그 당시에도 그냥 종이에다 펜으로 그리던 시절의 디자인이 아닌가 싶긴 한데 어떻게 이런 곡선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? 993 터보의 심장입니다. 이 거대한 윙이 덮고 있었던 이 부분은 실질적으로 인터쿨러입니다. 속도가 빨라질수록 바람을 더 많이 받아서 조금 더 냉각 효과가 높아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아래 바로 공랭식의 수평대향 유기통 엔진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실제로 앉혀져 있는 엔진의 높이는 거의 뭐 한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V형 엔진이나 직렬 엔진이었다. 그렇다면 아마 이 트렁크 라인 안으로 수납하는 것 자체가 근본적으로 불가능했을 거예요. 근데 진짜 엔진룸 내부의 상태도 경이로운 수준입니다, 진짜. 이 빗물 홈은 이 루프 옆쪽을 따라서 C pillar까지 쭉 내려와서 뒤쪽에 있는 스포일러 앞쪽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. 자, 여기도 매력적이죠. 측면에 윈도우에 조그마한 쿼터 글라스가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제 다시 뒤쪽으로 윈도우가 이렇게 두 장이 연결되는 이런 도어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코너를 돌 때 A pillar 주변 시야나 이쪽 옆쪽으로 터지는 시야의 어떤 개방감은 정말 시원합니다. 요즘 나오는 차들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아요. 28인치 휠은 이 내부 스포크가 중공 타입으로 속이 비어 있어요. 보이지 않는 이 가운데 부분들을 구멍을 뚫어서까지 경량 알로이 휠을 만들기 위한 어떤 그런 노력이 돋보였었던 휠이기도 했고요. 디자인도 굉장히 근사하죠. 285mm였어요, 그 당시에는. 993 때까지는 저렇게 이 와이퍼가 가운데 mounting이 돼서 두 개의 날이 이렇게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유리창을 닦아줬어요. 앞유리가 꽤 이렇게 좀 일어나 있는 형태의 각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앞유리 주변에서 공기들이 좀 급하게 기류들이 흘러나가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저 와이퍼가 가운데 달려있는 이런 부분들은 미적으로나 아니면 실제 공기 역학적으로나 굉장히 좀 좋은 선택이었고요. 그리고 약간 좀 iconic하잖아요. 딸깍 하면서 봉인이 해제됐어 하는 이런 느낌. 이게 993이 갖는 정말 멋진 감성 포인트이자 장점 중에 하나였고요. 하루 종일 100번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 차 안에 들어와서 앉으면 땅바닥에 손이 닿을 정도로 차가 굉장히 낮게 앉아 있거든요. 이미 이때부터 포르쉐가 얼마나 낮은 운전 자세를 추구하고 있었는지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. 이 앞쪽에 있는 계기판은 993 이전과 이 이후에 996이 확연하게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. 5개의 원형의 이 어떤 전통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지만 수온 게이지가 없습니다. 이 왼쪽 두 번째 있는 원 안에는 엔진 오일 컨디션에 관련된 유압 그리고 엔진 오일의 온도를 표시해주는 게이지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. 맨 왼쪽에 있는 이 게이지 안에 또 두 개의 게이지가 있는데, 하나는 연료량을 보여주는 연료계, 그리고 또 하나는 엔진 오일의 양을 보여주는 엔진 오일 레벨 게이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사실 운전대는 틸팅이나 이 telescopic이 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 하나, 절묘하게 요 라인 사이로 이 림이 지나가면서 각각의 게이지들이 제 눈에 정확하게 들어와요. 지금 나오는 992보다 훨씬 더 인체공학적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모든 게 다 인체공학적인 건 아닙니다. 사실 정확히는요, 이 운전자의 이 앉는 위치랑 운전대의 중앙이랑 살짝 중심이 맞지 않아요. 운전대가 살짝 오른쪽으로 가 있고, 이 운전석의 시트 같은 경우에는 차의 정면 앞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살짝 왼쪽 헤드램프 쪽을 향해서 약간 사선으로 비틀어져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페달의 위치들도 클러치 페달이 꽤 오른쪽으로 많이 들어와 있어요. 보통은 브레이크라고 생각하는 이 위치에 있는 페달이 실질적인 클러치 페달이 되겠고요. 경주차 클러치 무게랑 비슷한 수준인데 이거 블리핑을 이렇게 해야 되나? 빵, 빵, 터보가 운전대가 이거였나 원래? 이거 3개짜리 아니었나? 그리고 또 하나 놀란 거는 이 당시의 차인데도 이 계기판의 메뉴들을 조정할 수 있는 function 스위치 레버가 왼쪽 밑으로 나와 있고, 크루즈 컨트롤을 조정하는 레버가 이렇게 따로 나와 있고요. 이제 위에는 방향지등과 와이퍼를 조작하는 이렇게 레버가 해서 총 4개의 레버가 이렇게 steering column 쪽에서 나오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Paddle shift 당연히 없죠. 이 차는 매뉴얼 기어니까요. 기어 레버가 진짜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되니까 텐션이 좋다. 기어 레버가 아래쪽에서 딱 피벗이 돼서 지금 3단, 4단을 움직이는 느낌이 아니고 살짝 중간에 뭔가 링크가 지금 하나 더 있어서 앞으로 밀 때 이게 거의 수직을 유지하면서 각도가 쓰러지지 않고 넘어가는 형태예요. 이 감성적인 부분들에 대한 어떤 집요한 노력이 여기에 반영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썬루프를 조정하는 버튼이 이 아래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, 그리고 뒷유리 와이퍼 스위치가 있고요. 비상등, 차량 도어 잠금 장치. 이 느낌표 버튼은 뭘까? <laughs> 느낌표 버튼 누르면 느낌이 오나? 그 위쪽으로는 재떨이구나. 그래 맞아, 90년대에는 재떨이가 있었지 차에. 에어컨 바람 위아래 따로 조정하고 가죽으로 감쌌어 안쪽까지. 아니 이게 진짜 공장에서 지금 막 나온 차 같지 않아? 되게 25년 동안 이렇게 돼 있지? 여기도 되게 입체적이다 모양이. 별다른 수납 공간은 많지 않았어요. 컵홀더도 이 차에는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993의 어떤 고유한 인테리어 요소는 이 도어 트림의 약간 하나의 일부 디자인처럼 자연스럽게 파고들어서 숨겨져 있는 형태로 있다가 이렇게 당기면 문이 열리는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 당시에 이미 전동식 사이드미러 조절 스위치를 가지고 있었네요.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는 이렇게 양쪽으로 달려 있었습니다. 카펫 상태도 정말 다리를 살짝 들고 있거든요. 이게 눌릴까 봐서 그런 걱정을 해야 될 정도로 이 터보 로고와 함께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게 이 993 터보의 키인데요. 모르겠어요. 저도 이런 키 타입은 좀 처음 보거든요. 형태가 굉장히 좀 투박하긴 합니다. 이거는 디자인 팀에서 만든 게 아니고 엔지니어 팀에서 그냥 만든 것 같아요. 뭔가 납품 받아가지고. 일단 키를 넣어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감회입니다. 고집스럽게 이 왼쪽에서 시동을 거는 요 타입은 지금 포르쉐들도 다 그대로 오늘날까지 지켜주고 있는 유산 중에 하나니까요. 시트의 형태는 헤드레스트까지 일체형으로 올라가는 이러한 디자인은 거의 지난 25년 동안 변하지 않고 포르쉐가 꾸준하게 사용해왔던 느낌이고요. 자, 그리고 놀랍게도 이 착좌감과 지지력이 좋은 시트는 전동식으로 움직이는데요. <laughs> 지금 보시다시피 버튼이 딱 봐도 4, 4, 4 총 12방향의 조절 범위를 가지고 있는 시트입니다. 게다가 요거는 뭘까요? 열선 시트 스위치인 것 같아요. 이 당시에만 해도 벌써 포르쉐가 얼마나 이 운전 자세에 대한 그 집요한 고집과 집착으로 완벽한 이 sitting position을 만들려고 노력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죠. 25년 전에 나온 차인데 말입니다.
아, 이렇게 진짜 귀한 모델이죠. 993 터보에 대해서 요모조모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애청자분들 중에서도 아주 소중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자동차가 있다면 아래에 나가고 있는 이 이메일 주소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뭐 어떤 형태의 차량이든 애정이 담긴 차량들을 한번 구경하러 어디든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더 멋진 차량으로 찾아오도록 하고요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성능이 딱 비슷해. 출력이랑.
아,
400, 내 차 400마력, 이 차 408마력. 제로백도 둘이 비슷하게 4초 초반.
바꾸자고 하면 바꾸실 거예요?
이거랑?
네.
당연히 바꾸지. <laughs> 당연히 바꾸지. 그 대신 이제 매뉴얼이면 우리 와이프는 운전하기 싫다고 뭐라고 하겠지만 <laughs> 그럼 나만 타면 되지. <laughs> 이거 절호의 찬스잖아. 갖고 싶다. 갖고 싶다. 잘 어울리지 않니 나랑? <laughs>